최근 한국을 강타한 새로운 여행 트렌드는 뭘까요? 바로 staycation입니다. Staycation은 머물다란 뜻의 stay와 휴가를 뜻하는 vacation을 합성한 신조어로 멀리 나가지 않고 집이나 집 근처에서 휴가를 보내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Staycation이 증가하는 이유는 뭘까요? 통계청의 조사에 따르면 여가 시간이 없어서라는 답변이 가장 많았습니다. 시간과 마음의 여유가 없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서 편하게 쉬는 것을 선택하는 겁니다. 여가를 혼자 보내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도 원인으로 꼽힙니다. 한 여행업체의 조사에 따르면 2016년 휴가철 호텔 예약 고객 중 24%가 싱글룸이었다고 합니다. 휴가에 대한 생각이 바뀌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휴가는 여행이라는 생각이 휴식이라는 생각으로 바뀐 것입니다. 여기에 혼자 여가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증가하면서 휴가의 모습도 바뀌고 있죠. Staycation족은 요리, 독서, 집 꾸미기, 오락, 드라마 몰아보기 등 평소에 바빠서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한다고 합니다. 돌아오는 휴가, 여러분은 어떻게 보낼 예정인가요? 이번 휴가에는 복잡한 휴양지가 아닌 나만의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새로운 휴가 트렌드 staycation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현대인들이 바빠지면서 여행 트렌드도 바뀌고 있네요.
맞습니다. 예전에는 휴가라고 하면 여행을 많이 생각했는데 지금은 휴식을 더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도현 씨는 staycation을 하게 되면 뭘 하면서 보내고 싶으세요?
저는 게임이요.
어,
하루 종일 편안하게 게임을 하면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선생님은 휴가에 뭐 하고 싶으세요?
저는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고 싶어요.
오, 어디로요?
글쎄요. 뉴욕이요?
오, 뉴욕 좋네요.
음.
그럼 오늘의 학습도 시작해 볼까요?